쇠소깍 동영상 7번째. 아, 이쪽에 그 소나무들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뭐 내용은 앞서서 뭐 동영상에서 막 소개를 드렸고요. 용소라고 이게 예를 들어서 효돈천이 바다와 만나 끝나는 곳에 있는 하천 지형이다. 효돈천은 한라산 백록담 남벽과 서벽에서 생겨나 그 해안으로 이어지는 하천이다. 쇠소깍은 효돈의 옛날 지명인 쇠둔의 새와 웅덩이를 뜻하는 소, 그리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는 지역인 하구를 뜻하는 제주방언 깍에서 유래하였다. 전설에 따르면 이곳에 용이 산다고 하여 용소라고 불렀는데 가뭄에 이곳에서 기우제를 올리면 그 효과가 뛰어났다고 한다. 이곳 쇠소깍은 깊은 수심과 기암괴석 울창한 소나무 숲이 절경을 이룬다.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 오랜 세월에 걸쳐 빚은 명승지이다. 40만여 년 전에 분출한 조면암질 용암류가 오랜 세월 파도에 쓸려 지금의 기암괴석을 이루었다. 해변의 검은 모래는 상류의 현무암이 물살에 쓸려 이곳에 쌓인 것이다. 쇠소깍은 자연, 역사, 민속 등 많은 부분에서 중요한 보존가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게 보완이 되다 보니까 좋죠. 아, 여기 소나무가 아주 멋진 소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지귀도도 저 앞에 보이고요. 바다하고 민물이 이렇게 쫙 만나고 있습니다. 흘러와서 바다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쪽이 이제 수심이 있다 보니까 물이 넘어가는데 밀물 때 되면 이제 막 섞이고 이러겠죠. 하효마을 둘러보기. 여기는 이제 쇠소깍 해변이 되겠습니다. 저쪽에 이제 빨간 등대를 넘어가면 하효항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쇠소깍에서 바라보는 저 지귀도가 제일 가까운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실을. 오, 열대 나무들이 이렇게 이제 쭉 있죠.
체험 다이빙 저기 저 지귀도가.
저는 이 소나무만 보면 아우 그냥 늠름하지 않습니까 이게? 예? 아,
가방 안에 양말. 내려봐봐. 엄마 양말 좀.
하효 검은 모래 해변. 이게 북쪽에 삼양의 그 제주시의 삼양동의 검은 모래 해변하고 이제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 검은 모래 해변은 그쪽이 더 많죠. 제주에는 검은 모래로 이루어진 해변이 분포되어 있다. 검은 모래의 기원은 두 가지이다. 해안선을 따라 분포되어 있는 수성화산이 부셔져서 인근 해안을 따라 검은 모래가 쌓인다. 또 하나는 하천하구에 검은 모래가 퇴적하는 경우이다. 이는 한라산 고지대에 분포되어 있는 현무암이 침식되어 하천을 통해 바닷가로 운반된 경우이다. 이곳 하효마을 해안의 검은 모래는 효돈천을 따라 한라산의 현무암 부스러기가 하류로 떠내려와 쌓인 것이다. 이곳은 효돈천이라는 내 끝이라는 데서 내깍이라 불러왔다. 푸른 파도와 검은 모래, 쇠소깍의 비경 등이 조화를 이루어 경관이 빼어나다. 매 7월에는 쇠소깍 축제가 열리는데 카약, 태우 등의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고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가 있다. 아이고, 아이들 태우고 저 다니는 저 놀이차가 그냥 열심히 달리네.
효돈 감귤. 오래전부터 효돈은 따뜻하여 감귤이 재배되었다고 전하며 지금도 효돈 과원터가 전해오고 있다. 고장에서 생산된 감귤은 진상품으로 사용되어졌으며 조정에서는 그 감귤을 성균관 유생들에게 나눠주고 황감제라는 특별시험을 치를 만큼 이 고장에서 생산된 감귤은 맛이 깊었다. 지금도 그 맛이 유지되고 있는 귤이 바로 효돈 감귤이다. 참고로 이렇게 이제 휠체어 그림이 있는 그 간세는 여기가 이제 그 휠체어가 다닐 수 있는 길이다, 이제 그런 뜻이죠.